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셀프 수유의 위험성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올해 사월 연합뉴스 기사를 보면 셀프 수유는 질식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행위이기 때문에 모자보건법에서 산후조리원의 셀프 수유를 금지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도 참 많고 막상 모자보건법 어디에 그 내용이 있는지 찾으려 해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모자보건법, 모자보건법 시행규칙, 그리고 모자보건법 시행규칙 별표에서 확실히 이 내용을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삼 년도에도 산후조리원 셀프 수유에 관한 모자보건법 개정안이 발의된 적이 있었지만 그때는 폐기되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모자보건법 시행규칙이 개정되어서 산후조리원의 셀프 수유가 명확하게 금지되었고 또 위반하면 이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먼저 모자보건법 제십오 조의 사 산후조리업자의 준수사항의 제이 호는 감염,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 다음 세 가지 조치를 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두 번째 항목인 임산부 영유아의 건강관리 중 영유아 건강관리를 구체적으로 찾아볼 텐데 여기서 보건복지부령에서 정한 조치가 무엇일까요? 그 내용은 모자보건법 시행규칙, 즉 보건복지부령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모자보건법 시행규칙 제십육 조 산후조리업자의 준수사항 제이 항을 보면 아까 말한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조치란 별표 사에 따른 조치라고 되어 있으며 그 내용이 바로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에 개정된 셀프 수유 금지에 관한 조항입니다. 그래서 모자보건법 시행규칙의 별표 사를 찾아보았더니 감염, 질병 예방조치 네 가지인데 그 두 번째가 임산부 영유아의 건강관리 항목 일곱 개입니다. 그 중에서 수유 중 영유아 혼자서 젖병을 문 채로 있게 해서는 안 된다. 이게 바로 셀프 수유 금지 조항입니다. 그러면 다시 모자보건법으로 돌아가서 맨 처음에 보았던 십오 조 대신에 제이십칠 조 과태료를 보면 제십오 조의 사, 제이 호를 위반한 자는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즉 셀프 수유를 포함해서 보건복지부령, 즉 모자보건법 시행규칙으로 정한 별표를 위반하면 이백만 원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뜻입니다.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?
그런데 이렇게 일반인은 법조문을 끝까지 찾아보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보건복지부는 친절하게도 산후조리원 담당 공무원과 산후조리원 원장들이 이 모자보건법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마다 산후조리원 관리 운영 편람을 개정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판 조리원 편람 백칠십구 페이지에 수유 중 영유아 혼자 젖병을 문채로 있게 해서는 안 된다고 셀프 수유 금지가 명시되어 있고, 삼십 페이지에는 이를 어길 시 시정명령 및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. 요약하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모자보건법 시행규칙 개정으로 산후조리원의 셀프 수유는 금지되어 있고 위반 시 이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구체적인 법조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모자보건법 제십오 조의 사 산후조리업자의 준수사항의 제이 호. 이. 모자보건법 시행규칙 제십육 조 산후조리업자의 준수사항 제이 항. 삼. 모자보건법 시행규칙 별표 사 중 임산부 영유아의 건강관리 세 번째, 그 중에서 수유 중 영유아 혼자 젖병을 문채로 있게 해서는 안 된다. 사. 모자보건법 제이십칠 조 과태료 제일 항 제일 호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. 익숙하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.